자, 오늘 배우는 건 바로 뭐냐면 문자를 사용한 식이에요. 또 기호도 생략하는 거 배우겠습니다. 자, 이쪽 파트는 조금 배경 지식이 좀 있어야 돼서 여러 가지 공식들을 좀 암기하셔야 됩니다. 자, 먼저 소금의 농도 구하는 공식들 두 가지 있으니까 암기하시고, 거리, 속력, 시간에 관한 공식들 먼저 암기하세요. 됐죠? 자, 기호의 생략에다가 별표를 하나 하시고 잘 보세요. 1 곱하기 문자에서는 문자 앞에 1을 생략합니다. 자, 이렇게 안 써요. 이렇게 안 쓰고 어떻게 쓴다? X라고 쓴다. 이렇게 안 써요. 이렇게 안 쓰고 어떻게 쓴다? 1은 생략하고 이렇게 씁니다. 자, 수 곱하기 문자예요. 자, 2 곱하기 x는 곱하기 생략해서 2x라고 씁니다. 문자 곱하기 문자는 자, 주지세요. 알파벳 순으로 쓰고요. 같은 문자는 거듭제곱으로 나타낸다입니다. 됐죠? 자, 수 곱하기 괄호가 있는 건 곱셈기호를 생략하고 수 앞에 괄호 앞에 씁니다. 이 얘기요. 무슨 얘기냐면 2 곱하기 괄호에 x 플러스 2라고 한다면 여기 있는 곱하기를 생략해서 이렇게 쓴다입니다. 괜찮아요? 자, 나눗셈 뭐 분수꼴로 바꾼다. 그 얘기는 그때그때 필요에 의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자를 사용해서 식을 나타내라 그랬어요. 자, 10의 자리 숫자가 3입니다. 자, 그 다음에 1의 자리 숫자가 A예요. 두 자리 자연수라고 그랬죠? 자, 원래는 10의 자리 숫자가 3이고 1의 자리 숫자가 1이라 그러면 31 이렇게 쓰면 되지만, 문자가 들어갔을 때 10의 자리든 1의 자리든 문자가 들어갔을 때는 따로따로 써줍니다. 다시 얘기해서 이렇게 써줘요. 30 더하기 1 이렇게 쓰셔야 돼요. 자, 숫자는 그냥 30이라고 써도 되지만 문자가 하나라도 있으면 이렇게 나눠서 씁니다. 특히 요거 1의 자리 빼고 10의 자리, 100의 자리는 10을 나눠서 써줘요. 30은 이렇게 되겠죠. 됐습니까? 자, 그래서 얘도 한번 해볼게요. 자, 3이에요. 10의 자리가 3이면 얘가 10의 자리면 뒤에 곱하기 10 해주면 됩니다. 1의 자리는 그대로 A라고 써주면 돼요. 그래서 두 자리의 자연수 이렇게 나타낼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한 변의 길이가 A인 정삼각형의 둘레입니다. 자, 정삼각형은 모든 변의 길이가 똑같은 거죠. 그럼 여기 한 변이 A라고 한다면 모두 다 A가 되겠습니다. 그럼 A가 3개 더하는 거죠. 자, 3개 더하면 3A라고 쓰시면 되겠죠. 무조건 단위까지는 쓰셔야 돼요. 자, 200원짜리 사탕 A개의 가격입니다. 자, 200원짜리 사탕 곱하기 개수를 하면 바로 가격이 나오죠. 근데 우리 생략하기로 했잖아. 그래서 어떻게 써요? 200A 원이라고 써주면 되겠죠.
그 다음에 한 자루에 300원인 볼펜 A 자루와, 그럼 가격이니까 한번 해보자. 300 곱하기 A 곱하기 생략하고 이거와 한 권에 700원짜리, 700원짜리 몇 권 살 거야? B권. 그럼 곱하기 생략해서 B. 그 값의 합이라 그랬으니까 둘을 더해주면 되겠죠. 됐어요. 자, 나머지 건 조금 비슷하니까 할 수 있고요. 자, 사다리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다리꼴은 어떻게 구해요? 윗변 더하기 아랫변, 그 다음에 높이, 그 다음에 2분의 1로 곱하시는 게 바로 공식이죠. 또 우리가 생략하기로 했습니다. 그러면 숫자를 맨 앞에다 쓰시고, 알파벳 순이니까는 뭐 A하고 B 여기다 쓰시고, 그 다음에 H 이렇게 곱하기 다 생략해서 쓰면 되겠죠. 자, 가로, 세로 길이가 이거고 넓이에요. 자, 직사각형의 넓이는 가로 곱하기 세로입니다. 가로 곱하기 세로니까 곱하기 생략해서 AB 하고 제곱 센티미터 써주면 되겠어요. 자, 둘레 길이 이런 건 다 비슷하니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퍼센트지가 붙으면 잘 따라오세요. 퍼센트지가 붙으면 정가에 그러면 5만 원에 곱하기, 자, 퍼센트지가 붙으면 무조건 100분의 100을 해놓고 할인이면 빼야 되겠죠. 이익이면 더해야 되겠고, 그러면 빼는 개념은 빼기하고 숫자 이렇게 써주면 끝납니다. 퍼센트가 있으면 무조건 100분의 100을 곱하시는 거야. 그리고 할인이면 빼주고 이익이면 더해주면 됩니다. 누구를? 여기 있는 숫자를. 됐어요. 자, 생략해서 나타내야 되니까 0 2개 약분이 되고요. 자, 500 곱하기, 자, 분자가 항이 2개 이상이면 가로를 묶어서 이렇게 돼요. 자, 근데 우리 곱하기 생략하자 그랬으니까 500. 그 다음에 100 마이너스 x 이렇게 쓸 수 있겠네요. 됐어요. 자, 원가가 x1입니다. 근데 얼마에 팔았어요? 10,000원에 팔았죠. 이익입니다. 그럼 10,000원에 팔았는데 원가를 빼야지만 이익이 생기겠죠. 그래서 바로 얘가 이익이라는 거 나왔어요. 자, 13번 아까도 했었죠. 10의 자리 숫자를 쓰고 10의 자리면 곱하기 10을 해주라 그랬어요. 그 다음에 1의 자리는 그대로 더하기 항상 해주시고, 자, 근데 우리는 배웠죠? 곱하기 생략할 땐 숫자가 맨 앞입니다. 그 다음에 알파벳 순. 그래서 이렇게 써주면 끝난다. 됐죠? 자, X살인 동생의 5년 후입니다. 그럼 현재 X살인데 5년 뒤니까 5살을 더해주면 되겠죠. 됐어요. 자, 그런 것들이 있다. 자, 뭐 또 봅시다. 뭐 나머지들은 다 비슷비슷하네요. 자, 이거 봅시다. 자, 20번 잘 보셔야 돼요. 5자루의 B1이고 3자루의 얼마인가 그러면 무조건 한 자루로 바꾸셔야 됩니다. 자, 한 자루로 바꿔주세요.
자, 그럼 5에서 1로 가려면 곱하기 얼마 해줘야 되냐면 5분의 1 곱하면 됩니다. 그러면 가격도 똑같이 5분의 1 곱하면 돼요. 그럼 얼마가 돼요? 5분의 B1이 되겠죠. 자, 그게 세 자루가 됩니다. 그럼 한 자루가 세 자루로 바뀌면 돼요. 곱하기 얼마 해주면 돼요? 3 곱해주면 되겠죠? 그럼 얘도 그대로 3 곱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5분의 3B1이 바로 답이 되겠습니다. 중요한 건 한 자루로 바꾼 다음에 건너간다는 게 중요한 거예요. 자, 그 다음 거 볼게요. 자, 할입니다. 할은 0. 첫 번째 자리 숫자 이거 쓰는 거야. 됐어요? 자, 그래서 A1의 5할은 뭐뭐의는 곱하기의 개념입니다. 그래서 A1에 곱하기 0.3 과 합하라 그랬으니까 더하면 되겠죠. 또 B1의 할이라 그랬으니까 0.5가 되겠죠. 자, 그럼 계산해 주시면 곱하기 생략해서 숫자 먼저 쓰고 이렇게 숫자 먼저 쓰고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자, 뭐뭐의 곱하기라 그랬어요. 그럼 A1의 8% 그러면 자, 할인이나 이익이 붙으면 100분의 100을 하는 건데 그냥 퍼센티지만 붙으면 100분의 8 이걸로 끝납니다. 약분까지 해주셔야 되겠죠. 4, 2, 25가 돼서 25분의 2A라고 써주시면 돼요. 자, 할인, 이익은 아까 요거 한 거랑 똑같아요. 100분의 100 쓰시고 해주시면 되겠어요. 자, 거리입니다. 자, 거리는 공식 있었죠? 뭐예요? 속력 곱하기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속력이 바로 시속입니다. 중요한 건 단위 맞추셔야 돼요. 시간을 단위로 쓴다는 거. 1시간, 2시간. 그러니까 시간, 시간 똑같으면 그냥 속력 80 곱하기 시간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됐어요? 자, 쓸 때는 곱하기 생략해서 쓰시고 거리의 단위는 요거 써주면 돼요. 킬로미터라고 써주면 되겠죠. 자, 속력입니다. 속력 공식은 어떻게 돼요? 시간분의 거리가 되겠죠. 시간 맞추세요. 시간이야. 됐어. 그 다음에 미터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쓰셔야 돼요? 시속, 시간을 분모에다 쓰시고 거리를 분자에다 쓰시고 단위는 시속했으면 시간 여기다 들어갔고요. 킬로미터는 여기다 이렇게 붙여주시면 속력의 단위가 되겠어요. 자, 시간입니다. 시간은 뭐예요? 속력분의 거리가 되겠죠. 시간의 단위를 쓰고 킬로미터를 거리의 단위 썼으니까 킬로미터 맞았죠? 그러면 시간 그대로 쓰면 돼요. 자, 속력분의 거리. 됐어요. 그 다음에 시간의 단위가 시간이니까 시간이라고 쓰면 되겠어요. 자, 좀 많이 풀어드리니까 꼼꼼히 보시길 바랍니다. 자, 농도예요. 소금물의 농도는 소금물의 분의 소금 곱하기 100입니다. 자, 소금물이 나와 있네요. 그럼 200 분의 소금의 양이 X 곱하기 100. 정리해서 쓰셔야 되겠죠? 스승 약분해주면 2분의 X가 되고 농도는 단위가 퍼센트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다 퍼센트 붙여주면 되겠죠. 자, 농도는 그대로 쓰시면 되고, 자, 소금의 양 공식은 뭐예요? 100분의 농도 곱하기 소금물의 양이 되겠어요. 해볼게요. 그럼 100분의 농도 쓰시고 곱하기 소금물. 자, 공 두 개 사라지시면 5x가 되고 소금의 양의 단위는 그램이 되겠습니다. 자, 공식대로 쓰면 되니까 나머지들은 위에 거 한 거랑 똑같아요. 그러네요. 다 똑같습니다. 하는 방법이 똑같으니까 한번 해보시고. 자, 후라 그랬으면 더하는 건데 전이라 그랬으면 빼기 3년 해주면 된다라는 거. 자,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고, 43번 한번 볼게요. 현재 아버지의 나이는 현재 Y살인 아이 나이에, 그럼 아버지의 나이는, 그래서 아버지의 나이는 현재 Y살인데 아들의 나이의 몇 배요? 2배입니다. 됐어? 그럼 현재 아버지 나이가 2Y살이야. 자, 근데 8년 후에 아버지 나이를 했으니까 현재 2Y살인데 8년 후니까 8을 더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아버지 나이는 이렇게 된다. 자, 됐어요. 또 보자, 오른쪽 거. 자, 이익을 붙였다, 할인을 붙였다. 이건 뭐 다 똑같은 얘기인 거고, 높이 이런 것도 할 수 있어요. 자, 50번 보겠습니다. 낮의 길이가 X시간이면 밤의 길이에요. 자, 우리가 24시간을 하루라고 하면 되겠죠? 그럼 밤의 길이는 24시간에서 낮의 길이를 빼주시면 됩니다. 됐어요. 자, 오리가 X마리인데 다리의 개수죠. 오리는 다리가 몇 개예요? 두 개죠? 그게 몇 마리 있어요? X마리. 그럼 몇 개? 2X개 이렇게 써주면 되겠습니다. 전체 쪽수가 A쪽인데요. 책을 매일 X쪽씩 읽어서 7일 동안 읽었을 때 남은 쪽수예요. 그럼 전체 쪽수에서 X쪽씩 7일이죠. 그럼 X 곱하기 7을 했습니다. 그럼 남은 쪽은 전체 쪽수에서 읽은 쪽수를 빼주면 되겠죠. 그럼 A 빼기 숫자를 앞에 쓰고 문자를 여기다 쓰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요. 연속된 세 자연수가 되겠습니다. 아무거나 쓰세요. 1, 2, 3 이렇게 쓸게요. 자, 내가 여기를 x라고 한다면 1에서 2 가려면 1 더하면 되겠죠. 마찬가지입니다. x에서 1 더하면 돼요. 여기서 1 더해야 3 가죠. 그러면 또 x 플러스 1에서 1 더하세요. 이렇게. 자, 얘가 x가 되면 2에서 1 가려면 1 빼면 되겠죠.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는 1 더하면 되겠죠. 이렇게. 같은 방식으로 얘가 x면 x 하나 빼고 x 하나 더 빼면 되겠습니다.
됐어요. 자, 그럼 잘 봐봐. 문제에서 뭐라 그랬어? 연속된 세 자연수 중 가장 큰 수가 x개입니다. 여기서 가장 큰 수는 이거고, 가장 큰 수는 이거고, 가장 큰 수는 이겁니다. x개 요거라 그랬네요. 그럼 가장 적은 수는 얘가 되겠죠. 그래서 x-2가 되겠어요. 그래서 연속된 세 자연수를 표기하는 방법은 세 가지가 있다. 필기하셔야 되겠죠. 자, 나머지는 배운 걸로 풀 수 있어요. 자, 다 배운 걸로 풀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생략하기 한번 가도록 할게요. 자, 앞에서 생략하기 한번 간해봤어요. 자, 숫자, 문자 곱하기는 숫자를 맨 앞에다 쓰고 곱하기 생략합니다. 숫자를 맨 앞에다 쓰고 곱하기 생략해요. 아까 했었죠? 마이너스는 그대로 두고 1만 생략합니다. 이렇게 됐어요. 자, 그 다음에 알파벳 순이에요. 자, A, B라고 쓰면 되고, 알파벳 순이라서 A, B라고 쓰면 됩니다. 자, 얘도 어떻게 써요? 숫자 먼저 쓰고 알파벳 순이라고 쓰면 되겠죠. 자, 1은 생략하지만 0.1은 생략 안 해요. 그래서 0.1 숫자 쓰시고 X, Y 써주면 됩니다. 같은 문자는 거듭 제곱꼴로 나타내시면 됩니다. A가 4번 곱해 있으니까 4제곱. 자, 이것도 거듭 제곱이에요. A가 2번 곱해 있고 B가 4번 곱해져 있다. 자, 마이너스 1에서 1은 생략하고 마이너스 앞에다 붙이고요. X가 3번 곱했다. 얘는 1이 아니죠? 3이니까 마이너스 3 쓰고 X가 2번 곱해져 있고 Y다. 문자끼리는 알파벳 순이다라는 거 기억해 주세요. 자, 나머지 건 다 할 수 있겠네요. 자, 나누기 기호를 생략해서 써야 된다. 자, 생략할 수 있는 건 곱하기밖에 없으니 곱하기로 바꿔서 쓰겠습니다. 자, 곱하기 3분의 1이 되겠어요. 자, 그럼 3분의 1 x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자, 얘는 어떻게 돼요? 마이 x 곱하기로 바꾸면 마이너스 3분의 1 되겠죠. 그럼 마이너스 3분의 1 x 이렇게 써주시면 돼요. 물론 이렇게 써도 상관은 없습니다. 1 곱하기 x는 x라서 둘 중에 하나 써도 된다. 됐죠? 자, 생략하겠습니다. 자, 곱하기 나누기만 생략할 수 있어요. 더하기 빼기는 생략 안 되죠? 그러면 얘네 따로 하고 얘를 붙여주셔야 돼요. 그럼 마이너스 2, a, b는 알파벳 순으로 이렇게 쓰시고 플러스 c. 됐죠? 가로는 하나이기 때문에 절대 찢어지지 않아요. 함께 움직입니다. 그럼 3. 자, x, y보다 a가 알파벳 순으로 앞에 있으니까 이렇게 써주시면 답이 되겠죠. 자, 얘도 어떻게 돼요? 가로는 한 몸이라서 같이 갑니다. 곱하기로 바꾸면 같이 움직여요. 이렇게. 자, 그럼 x-y분의 2가 되겠죠. 자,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2x 플러스 y가 되겠죠. 자, 곱하기 7a 마이너스 b분의 1 돼서 7a 마이너스 b분의 2x 플러스 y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 빼기 있으니까 얘 따로 얘 따로 해주는 거예요. 자, x 곱하기 3분의 1이고요. 빼기 y 곱하기 4분의 1입니다. 자, 그럼 3분의 x가 되고 빼기 4분의 y가 되죠. 더 이상 할 수 없어요. 이대로 두시면 끝. 자, 나머지 것도 한번 해보시고 이해 안 되시는 거 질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뭐 복잡하게 나와 있지만 하나씩 해보시고 안 되시는 거 선생님한테 꼭 질문해 주세요.